아, 에, 이, 오, 우, 아, 에, 이, 오, 우. 네, 안녕하세요. 현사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삼 대 삼 비방 영상이고요. 오늘은 좀 특별하게 어, 위나라랑 오나라만 하는 게 또 아니고 좀 촉나라를 좀 섞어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라운드는 위나라 대 오나라, 어떻게 보면 좀 정석이죠. 그렇게 삼 대 삼으로 시작을 해보고요. 다음 판부터는 좀 나라를 조금 촉나라도 섞어가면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우, 클형 안녕하세요. 인사 올릴게, 인사, 인사드릴게요.
아유, 예, 예, 예.
아유, 형님 말씀 편하게 하세요. 아이고.
어, 그래?
예. 아, 카카오톡 오픈 채팅 워크삼국지 리포지드로 와주세요. 네, 위나라는 보스턴, 너팔, 손휴, 그리고 오나라는 갓재현, 윤의돈, 프랑입니다. 그래가지고 사실 밸런스 자체는 어, 오나라가 조금 더 좋다고 볼 수도 있긴 한데 사실 제가 봤을 때 큰 차이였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손휴를 이미 제 마음속에 S급으로 보고 있고 알몽님은 S에서 좀 내려갔어요. 이제 A뿔로 내려갔기 때문에 전체적인 밸런스는 또 나쁘지 않다. 하지만 나한테 만약에 토토를 건다 하면 오나한테 걸 것 같긴 한데 그래봐야 한 사십오 대 오십사, 오십오 정도기 때문에 충분히 지켜볼 만한, 볼만한 매치업이 된 것 같습니다.
그 요즘 너파리도 폼이 조금 올라갔어.
음, 어, 제가 근데 이런 말씀 드리기 정말 죄송한데 제가 그 수급을 내어놓고 정말 조심스럽게 한번 물어- 물어보자면 혹시 최근에 형님 그 너팔님이랑 한번 또 이렇게 약간 있었나요?
어, 어. 아, 몇, 일요일 밤, 일요일 새벽엔가
예.
너파리가 내 거 보조 캐릭 건드려가지고 게임하는데.
아, 예, 예.
그러니까 내가, 내가 보조 캐릭 컨하고 있는데 보조 캐릭 건드려가지고 보조공 못 먹은 적이 있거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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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갖고 내가 게임 끝나고 왜 내 거, 아, 근데 그게 옛날에, 너파리랑 옛날에 초반, 초, 초창기 때 내가 내가 컨트롤하는 거 건들지 말라고 한번 했던 적이 있어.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그럴 수 있죠.
왜냐면 컨하는 거 건들면 좀 기분 좀 안 좋잖아.
그렇죠, 그렇죠. 기무띠하진 않죠.
어, 그, 근데 이제 걔도 뭐 다른 의도로 그런 건 아니고 뭔가 마음이 급했나 봐. 그러니까 이제 보조공이, 그러니까 너파리가 보조공 부캐로 먹고 내려오다 죽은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땅에 떨어질 것 같은데 상대편이 이제 뛰어오고 있었어.
<laughs> 네, 예, 네.
근데 내 거 종류도 뛰어가고 있었지. 내가 이제 가고 있었으니까.
네.
근데 이제 거기에 내가 이제 용방 동추를 들고 있었어.
예, 예.
근데 이제 그 상대편이 우등을 쓰고 달려오고 있었고, 내가 봤을 때는 용방 돈출을 하면은 못 먹어.
예, 예, 예. 네.
그 땅에 떨어지는 그 시점이 이제 그냥 그냥 가서 집어야 먹겠더라고. 그래서 나는 가고 있는데 걔가 갑자기 내 걸로 용방 돈출을 던져가지고 그것 그것 때문에 못 먹은 거야, 우리가.
그, 예. 음.
상대편이 먹고 동추를 맞았거든.
음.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가 이제 왜 게임 하는데 그거 건드림 해가지고 이제 했는데 그렇게 치면 왜 힐 안 줬음?
<laughs>
막 이렇게 <laughs> 된 거야.
아.
그래갖고 아 내가 진짜 빡쳐가지고 싸우기는 싸우기는 싫고 워삼 워삼에서 진짜 이렇게 막 싸움하는 거 지긋지긋하다 하면서 그냥 탈주해버렸거든.
<laughs>
그냥 나갔어.
아.
나갔는데 바로 톡으로 미안하다고 와가지고
음.
너팔이랑 나랑 좀 친해.
네, 일단 빠르게 <laughs> 라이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뭐 붙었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laughs>
근데 아 근데 그거 나 좀, 좀 싫어함.
일단 소녀님의 순욱 공성 라인이고요. 앞성은 너팔님의 서왕. 어, 서왕이 앞성이에요. 어, 좀 재밌는 거고. 센터는 이제 보스터님의 순유. 반대편 센터는 메고스의 황개인데 수북을 들고 있어요. 그리고 공성 라인은 프랑의 육손. 그리고 앞성은 갓재현님의 송권. 어, 이거 좀 재밌네. 어, 근데 수국인데 맞다이로 들어가겠다. 약간 미니진 스타일. 빼먹이 아니라 맞다이로 들어와. 근데 상대방이 순, 순유라 함부로 또 덤비기 좀 애매하거든요? 아, 형님, 근데 아까 뭐가 또 싫다고 하셨던 거예요?
내가 그거 이것 때문에 포길이한테 진짜 엄청 뭐라고 한번 했거든?
네. 아, 부캐 건드는 거?
아니 그게 아니고 싸우 그러니까 나 안 싸우려고 되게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게 뭐 어떤 그 사실 누가 싸움을 걸어올 수 있잖아.
예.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은 거기서 내가 반응을 아예 안 하긴 어렵고 반응을 하고 싸움이 싫어서 내가 나가버릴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난 피하거나 사과를 할 수 있잖아.
아, 그쵸, 그쵸. 크게 먹게 되기 싫, 네.
근데 그것까지 그런 상황까지도 채 또 싸웠네 하면서 이제 프레임을 계속 씌워가는 게
아, 형님.
그렇게 치면 다른 사람들도 다 똑같은 거잖아.
아, 그럼요, 그럼요.
근데 나는 안 싸우려고 난 나갔는데 뭐라든지 뭐 나는 그, 그 상황에서 아무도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그 사람이 나가고 나서 아 진짜 힘들었다 막 이렇게 한마디를 해도 또 싸웠네 막 이렇게 되는 거야.
와, 근데 형님, 너, 너팔의 서왕이 앞성 갓재현 땄어요?
어.
씨에스, 예, 씨에스 연계로?
아 요즘에 너팔이 폼 괜찮아 진짜. 어 아니 너팔이가 진짜 요즘에 폼이 좀, 좀 많이 올랐어. 괜찮더라고. 아무튼 그래. 그래서 내가 포길이가 또 막 형 또 싸웠다며요?
<laughs> 예.
막 이러면서 깐족대면서 디코에서 날리길래 내가 진짜 쌍욕 받았거든 한번.
아, 그 새끼는 안 돼, 형님.
내가 안 싸우려고 얼마나 노력을 하고 있는데 너네들이 그렇게 조롱을 하는 것 때문에 어,
그니까요. 어? 어, 이거 죽었다, 근데. 오. 근데 수, 순유가 사실은 다 잡아먹었어요, 씨에스를. 그래가지고 순유는 서, 씨에스가 서른일곱 개, 메고수는 열한 개.
어,
이러면 골치 아프거든요? 그 메고수의 이 돈은 사실 본인 돈이 아니야.
음.
어, 여기서 벌고 저기서 벌고 지금 일단 뜯어간 거거든요. 급한 대로. 어허. 소년 회장님, 제가 좋아합니다. 회장님, 저 환장합니다. <laughs> 아, 그럴 수 있죠. 그리고 이게 어, 손휴의 순욱, 이거 공성을 먹고 있는데 아주 정석적이죠.
음.
그 키드가 어떻게 보면은, 아, 프랑 돈 안 주고 있어. 프랑은 원래 <laughs> 늦어요.
<laughs>
돈이 늦게 감.
위날이 위날 위날.
패시브임. 아, 프랑 오날이야? 아, 그, 아, 손휴, 손휴, 손휴가 그랬구나.
프랑 오날, 오날이야.
<laughs> 난 돈 안 준다길래 무조건 프랑인 줄 알았어.
<laughs> 아, 이게, 이게 진짜 프레임이 진짜 무서운 거라니까?
<laughs>
진짜 프레임 씌워버려가지고 사람 계속 그런 식으로 막 몰아가면 좀,
그니까요, 형님. 제가 진짜 형님 조심하겠습니다. 아이.
아니, 아, 좀 답답해, 진짜. 그, 좀 바로 잡아보려고.
제가 한 마디만 해도 될까요? 이게 진짜 억울하게 오해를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저도 오해를 많이 받거든요.
<laughs>
근데 사람들이 다 저보고 그 싸움꾼 이미지를 씌우는데 그거 다 원석이 형이 만드는 거거든요.
맞지, 그 맞지. 그거 내가, 내가 보증하지. 근데 프랑이 돈 늦게 주는 건 진짜 맞긴 하거든.
아,
근데 나는 방금, 방금 돈 안 준다길래 나 무조건 미안할 줄 알았는데.
어, 그건 맞기는 해. 돈 진짜 늦게 주긴 해.
<laughs>
<laughs> 맞아, 프랑은 진짜 돈 늦게 줘.
아, 씨.
아니, 늦게 주는 게 아니라 안 줘.
아. 어?
어? 이거는 궁이 좀 아깝지 않나?
이거는 무조건 순욱이 손해예요. 그러니까 순욱의 궁은 지금 위나라의 조합은 뭐야 알겠지만 무조건 유효타로 가야 되는 궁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게 무효타로 가면은 그 다음 쿠션에 할 게 없어요.
어.
아, 그나마 순유가 이거를 좀 재미 보고 있긴 한데, 아, 근데 이,
이런 효과는 무조건 심야에 쓰는 게 좋아요. 무조건. 그냥 무조건이에요. 심야에 쓰는 게 좋은 게.
그러니까 심야에 있어서 청웅을 먹거나 아니면은 뭐 중립을 해가지고 써야 되는데.
네, 맞아요, 맞아요.
하나, 너 마이크가 좀 작은 것 같아, 평소보다.
아, 그래요?
어, 녹화 제대로 안 될 수도 있겠는데? 마이크 조금.
아니요, 제 목소리는 저- 정상적인데 형이 제 걸 줄인 거 아니에요 혹시?
아니야, 아니, 전혀. 나 백이십구로 해놨는데, 니 거?
아, 그래요?
어, 좀 작아.
아니, 다른 분들은 제 목소리 어떤가요? 좀 많이 작게 들리시나요? 다른 분들 테스트가 좀 필요한데.
저는 잘 들립니다.
아니, 이거를, 이걸 내가 많이 올리면은 들리긴 하는데, 어, 혹시 녹음이 좀 작게 될까봐.
아, 예. 예. 아, 왜냐면 제가 설정상 건든 건 없거든요.
아, 그래?
예. 예.
어, 아, 내, 내 거는, 내 걸 지금 백오십 올렸더니 잘 들리긴 하거든?
아, 오모시로이, 오모시로이.
응, 응.
어, 근데 서왕? 지금 센터 출장 나왔죠? 아, 거기다 순유 지금 태호가 육소 지금 빠르게 육손 이벤트 날리겠다. 지금 송건이 반응을 빨리 해야 되거든요. 이게 스턴이라서. 송건 반응 늦으면 이거, 어?
응?
육손은 반응하기 어려워요. 지금 중립이기 때문에. 프랑, 프랑, 프랑! 어?
어이, 괜찮다.
어?
어이구.
아하, 날렸고, 이거 들어가, 어, 들어가는 것도.
어이구.
아, 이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사, 어, 이거 오날이 너무 센 거 아니야? 아니죠. 아니죠. 요즘 손휴의 폼이 빨딱 섰고, 재현님이 게임량이 줄었기 때문에 밸런스 맞죠? 어. 지금 사실 근데 이게 손손서 조합, 이게 사실 예전부터 그 손휴가 계속 해보고 싶었다, 좀 이렇게 연구 중이다 했던 그 조합인데 지금 이게 나온 거거든요?
어, 어제, 어제.
근데 이제
며칠 전에 한번 이거 했다 털렸어.
음 근데 보스터님이 야무지게 지금 순유를 해주고 있어요.
이거 했다가. 어, 어, 포스터님 어저께도 육손 하셨거든? 우리 같이 해가지고.
어, 어.
근데 잘하시더라고.
이제 태워 주겠죠? 태워 주겠죠? 태워 주겠죠?
음. 쉬다 온 폼이 아니던데? 잘하시던데?
어. 아, 그리고 아, 난 너고수가 이렇게 와주는 거 너무 좋긴 한데 이제는 좀 마크를 해줘야 되거든요?
엠십육에서 놀다 오셨나? 음.
지금 송건이 타요를, 태워, 타워를 세 개나 먹었기 때문에 이제 숨통도 트렸고, 어? 어?
귀따이?
근데 귀다에는 지금 일단 시야가 걸렸거든요? 냄새 맡은, 어? 그렇죠. 냄새 맡았죠? 서왕도? 아, 만화가 조금 없는 게, 술잔이 없는 게 살짝
시상성 봐주셔야 돼요. 시상성. 시상성.
시상.
순욱, 순욱.
어. 어, 이거, 어, 이거 좀 위험해요. 어? 권?
드리블 좋네요.
아. 어, 근데 이속이 빨라.
이러면 절대 못 하거든요.
이속이 빨라. 이러면 기대 못하죠. 기대도 못하고, 어떻게 보면 한 타임 약간 저 쉽게 말해서 우리가 하는 거 어그로를 끌어줬죠. 어. 어어어. 어? 이걸 근데 변부한다고 잡을 수 있을까, 이거를? 아, 야미. 아이, 바보 됐죠. 음. 사실 이제 워삼에 유명한 순욱들이 몇 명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사실 순욱에 어떻게 보면은 좀 정석을 제시했다고 할 수 있는 키욱이거든요. 어. 이렇게 어그로 끌어주는 건 사실 순욱이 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거기다 청연까지 있기 때문에 쉽게 이거를 조금 몰아내기는 어려울 것 같고 좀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을 거고.
자리에 있으면 송거는 경험치를 하나도 못 먹는데 그 경험치 팔 레벨 이전에는 경험치 자체가 다 돈이거든요. 논어값이라서 그 자체가 송건이 로스가 엄청 커요.
그렇죠.
저게 저 자리에 있으면.
그렇죠. 어? 아, 근데 이거 혼자 진행하는데 너황이 있거든요. 너황. 아, 거기다 서-, 하나 성공했고, 장로가 조금 에바세바긴 한데, 어? 어? 아, 무진 야무지게 걸었고. 아, 이런 못하죠. 못하죠, 못하죠, 못하죠. 다 왔어요. 친구들 다 왔어요. 아, 이거 사이버 건달 스토리. 세 명 다 오기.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사이 순욱은 본성 먹기. 해남자 하나 사면서 보통은 이제 복해를 뽑을 수 있긴 한데 그게 아니라 본인의 spec up? 어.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막루도 하나 사나요? 막루? 그렇죠. 맹루, 맹루 샀고. 막루도 막 이런 데 아니라 이렇게 공격적으로 뽑을 거. 아, 그렇죠. 음. 어, 오날이 좀 피곤해질 수밖에 없고. 이거 생각보다 빠르게 지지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서왕이 귀대랑 태요를 들고 있고, 거기다 프랑의 육손? 중립 실패했죠. 제가 예전부터 프랑에 대해서 항상 평가하자면 항상 같은 평가예요. 정석적인 건 되게 잘해요. 근데 이거 서, 순유, 순욱 서왕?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반적이지가 않거든요. 많이 당황할 수밖에 없어요. 어? 아, 이거 이거까지 내주게 되면 오나라 진짜 마르거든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 운빨이 어떻게 이게 이렇게 안 맞냐. 그리고 순유가 사실은 음 원래 막 공성하고 막 이러느라 당연히 센터라서 초반에는 어느 정도 렙업이 되지만 렙업이 원래 좀 어 근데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하, 아, 너황, 아, 초반에 지지 지지.